당신을 향한 마음을 이승에서 잊을 수가 없고 서러운 뜻 한이 없습니다. 이내 편지 보시고 내 꿈에 와서 자세히 말해주세요. 꿈속에서 당신 말을 자세히 듣고 싶어서 이렇게 써서 넣어드립니다. 경북 안동시 고분 발굴에서 나온 편지 한 장에 적힌 애절한 사연에 당시 발굴하던 모든 이들을 숙연하게 만들었습니다. 시대를 뛰어넘는 조선판 사랑과 영혼 이야기 지금 들려드리겠습니다. 새벽 세 시 삼십삼 분 미나는 또다시 비명을 지르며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온몸이 식은땀에 젖어 있었고 심장은 마치 터질 듯 빠르게 뛰고 있었죠. 옆에서는 남편 준수가 여전히 세상 모르고 코를 골며 자고 있었습니다. 미나는 떨리는 손으로 이마에 땀을 닦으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또 그 꿈이었어요. 머리카락으로 만들어진 신발이 자신을 쫓아오는 악몽 말입니다. 그 신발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이며 끈적한 피를 흘리면서 미나를 끝없이 따라다녔습니다. 꿈속에서 미나는 필사적으로 도망쳤지만 그 신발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죠. 이런 악몽이 벌써 두 달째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스트레스성 꿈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꿈은 더욱 생생해졌고 마치 실제 기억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꿈속에서 느끼는 공포와 절망감은 너무나 생생해서 깨어난 후에도 한참 동안 현실과 꿈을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였죠. 미나는 조용히 침대에서 일어나 거실로 나갔습니다. 찬물을 한 잔 마시며 마음을 진정시키려 했지만 머릿속에서는 여전히 그 신발의 모습이 맴돌고 있었어요. 왜 하필 머리카락으로 만든 신발일까 생각해봤지만 도무지 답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창밖을 내다보니 이미 동이 트고 있었어요. 미나는 다시 잠들기를 포기하고 커피를 내려 마셨습니다. 이런 날이 계속되다 보니 몸도 마음도 지쳐가고 있었죠. 준수는 병원에 가보자고 권했지만 미나는 왠지 모를 확신이 있었어요. 이것은 단순한 악몽이 아니라는 확신 말입니다. 커피를 마시며 미나는 어릴 적 할머니가 들려주시던 이야기를 떠올렸습니다. 죽은 사람의 한이 후손에게 전해진다는 이야기였죠. 당시에는 단순한 옛날 이야기로 들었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묘하게 현실적으로 느껴졌습니다. 혹시 이 악몽도 그런 것일까 싶었어요. 며칠이 더 지나자 미나의 악몽은 단순히 꿈에서만 끝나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낮에 화장실 거울을 보다가 갑자기 자신이 한복을 입고 있는 모습을 본 것이죠. 깜짝 놀라 뒤로 주춤거리며 다시 보니 평상복 차림이었습니다. 미나는 안도의 한숨을 쉬며 자신을 달랬어요.
요즘 잠을 제대로 못 자서 몸이 약해졌나 보다, 기가 딸려서 착각을 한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일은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무의식 중에 종이에 뭔가를 끄적이고 있는 자신을 발견했는데 그것은 한글도 한문도 아닌 이상한 글자들이었죠. 마치 누군가 자신의 손을 빌려 글을 쓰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더욱 기괴한 것은 잠결에 중얼거리는 말들이었어요. 범수 아버지라는 말을 계속 반복하고 있었다고 준수가 알려주었습니다. 준수는 점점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미나의 이마에 손을 대보곤 했습니다. 열은 없는데 왜 이러지? 미나야, 정말 병원에 가보자. 나도 걱정돼서 밤에 잠이 안 와. 남편의 진심 어린 걱정 어린 눈빛을 보면서도 미나는 자신에게 필요한 것이 의학적 치료가 아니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뭔가 다른 차원의 문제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고민에 빠진 미나는 친한 언니인 수진에게 털어놓기로 했습니다. 수진은 평소 영적인 것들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었거든요. 동네 카페에서 만난 미나는 조심스럽게 자신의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마시며 차근차근 이야기를 들어주던 수진은 진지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미나야, 내가 아는 할머니가 계신데 정말 신통한 분이야. 우리 엄마도 몇 번 가보셨는데 정확하게 맞추시더라고. 한번 가보는 게 어때? 수진이 핸드폰에서 주소를 찾아 종이에 적어주었습니다. 주소를 받아든 미나는 마음이 복잡해졌습니다. 한편으로는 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다는 기대감이 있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두려움이 앞섰어요. 과연 자신이 알고 싶지 않은 진실을 듣게 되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이 들었거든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도 종이를 꺼내 들여다보며 계속 고민했습니다. 이틀을 더 망설인 끝에 미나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준수에게는 수진과 쇼핑을 한다고 말하고 집을 나섰어요. 지하철을 타고 가면서도 계속 뒤돌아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지만 이 기회를 놓치면 영영 답을 찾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점집이 있는 골목길은 생각보다 좁고 어두웠습니다. 오래된 주택들 사이로 난 길을 따라 걸으며 미나는 자꾸만 뒤를 돌아보게 되었어요. 혹시 아는 사람이 볼까봐 걱정도 되고 정말 이런 선택이 옳은 것인지 의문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매일 밤 찾아오는 악몽을 생각하면 더 이상 미룰 수가 없었죠. 낡은 간판에 역술인이라고 적힌 작은 건물 앞에서 미나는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문이 반쯤 열려 있어서 안쪽이 살짝 보였는데 향 냄새가 코끝을 스쳤어요.
심호흡을 크게 한번 하고 나서야 겨우 용기를 내어 문을 두드렸습니다. 들어오세요. 안에서 나이든 여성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미나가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안에 앉아있던 할머니가 미나를 보더니 표정이 순간 굳어졌어요. 할머니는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사람을 본 것처럼 놀란 눈빛으로 미나를 쳐다봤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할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미나는 당황스러워하며 인사를 건넸어요. 안녕하세요. 꿈 때문에 잠을 못 자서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할머니는 여전히 충격받은 표정으로 미나를 바라보고 있었죠. 왜 이제야 왔니? 할머니의 눈가에 눈물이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미나는 더욱 당황스러워했어요. 처음 뵙는데요? 할머니는 깊은 한숨을 쉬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똑같아. 예전 모습 그대로야. 오백 년을 기다린 얼굴이야. 할머니는 미나에게 앉으라고 손짓했습니다. 작은 방석에 앉은 미나에게 할머니가 손을 내밀라고 했어요. 미나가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자 할머니는 그 손을 보는 순간 더욱 슬픈 표정을 지었습니다. 매일 밤 머리카락 신발 꿈을 꾸지? 미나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은 구체적인 내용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어떻게 아세요? 할머니는 의미심장한 표정으로 답했습니다. 죽은 사람이 널 부르고 있어. 오백 년을 기다린 사람이 말이야. 죽은 사람이요? 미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계속 말했어요. 안동 정상동으로 가야 해. 거기 가면 내가 누군지 알게 될 거야. 미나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제가 누군지요? 할머니가 미나의 손을 꽉 잡으며 말했습니다. 잊힌 사람, 그리고 영원히 기다려진 사람. 하지만 조심해라. 어떤 진실은 알고 나면 돌이킬 수 없단다. 할머니의 경고 어린 목소리에 미나는 더욱 불안해졌어요. 내 남편, 잘 봐도 곧 모든 게 달라질 테니까. 집을 나서는 미나의 뒤로 할머니의 중얼거림이 들려왔어요. 꿈에서 널 쫓던 그 신발, 그건 사랑이었어. 원망이 아니라. 이번엔 행복하렴. 점집을 나선 미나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할머니의 말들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안동 정상동이라는 구체적인 지명, 그리고 오백 년을 기다린 사람이라는 말까지. 지하철을 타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미나는 스마트폰을 꺼내 안동 정상동을 검색해봤습니다. 검색 결과에 나온 기사 제목을 보는 순간 미나는 깜짝 놀랐어요. 안동 정상동 택지개발 현장에서 조선시대 무덤 발견이라는 뉴스가 며칠 전에 올라와 있었습니다. 기사를 자세히 읽어보니 사월 십사일에 이장 작업 중 오백 년 된 무덤이 발견되었다는 내용이었죠. 할머니가 말한 오백 년이라는 시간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미나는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우연의 일치치고는 너무나 정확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를 찾아보려 했지만 발굴 작업이 진행 중이라는 내용 외에는 구체적인 사항이 나와 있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곳에 가야 한다는 강한 충동을 느꼈습니다. 집에 도착한 미나는 준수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이런 이야기를 믿어줄 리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거든요. 대신 저녁 준비를 하면서도 계속 안동 정상동에 대해 생각했어요. 과연 그곳에 가면 자신의 악몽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을까요? 그날 밤 미나는 또다시 똑같은 꿈을 꾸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조금 달랐어요. 머리카락 신발이 자신을 쫓아오는 것은 같았지만 그 신발에서 애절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범수 아버지, 범수 아버지. 꿈속에서 미나는 그 목소리를 듣고 눈물을 흘렸어요. 왜 우는지도 모르면서 말이죠. 다음 날 아침 미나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준수가 출근한 후 곧바로 안동행 기차표를 예매했어요. 더 이상 망설일 수 없었습니다. 할머니의 말처럼 그곳에 가면 모든 것이 명확해질 것 같았거든요. 간단한 짐을 챙기며 미나는 자신도 모르게 떨리고 있는 손을 발견했습니다. 안동역에 도착한 미나는 택시를 타고 정상동으로 향했습니다. 택시기사는 중년의 친절한 남성이었는데 미나가 택지 개발 현장에 간다고 하자 고개를 끄덕였어요. 아, 그 무덤 때문에 가시나 보네요. 요즘 온 동네가 그 얘기로 시끄럽습니다. 무덤이요? 미나가 자세히 물어보자 기사가 설명해 주었습니다. 조선시대 무덤이 하나 나왔는데 문제는 주인을 모르겠다는 거예요. 족보도 없고 연고자도 찾을 수 없어서 작업이 완전히 중단된 상태거든요. 기사의 말에 미나는 더욱 긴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건가요? 미나의 질문에 기사가 한숨을 쉬었어요. 글쎄요. 법적으로는 한 달 안에 연고자가 나타나지 않으면 관에서 화장터로 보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안타까운 일이죠. 오백 년을 그렇게 잘 보존되어 있었는데 말입니다. 미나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것을 느꼈습니다. 왜 그런지도 모르면서 말이죠. 택지개발 현장에 도착한 미나는 공사가 중단된 어수선한 풍경을 마주했습니다. 곳곳에 굴삭기들이 멈춰서 있었고 한쪽 구석에는 발굴팀이 설치한 텐트가 보였어요.
현장 입구에는 출입금지라는 푯말이 세워져 있었지만 미나는 이상하게도 그곳으로 향하는 발걸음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발굴 텐트 근처로 다가가자 몇 명의 연구원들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 보였어요. 미나가 조심스럽게 다가가자 한 중년 남성이 다가왔습니다. 죄송한데 일반인은 출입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미나는 마치 자석에 이끌리듯 무덤 쪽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혹시 고성 이씨 무덤인가요? 미나는 자신도 모르게 이런 말을 했어요. 발굴팀장으로 보이는 남성이 깜짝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명정에서 방금 확인한 건데요. 미나 역시 놀랐습니다. 자신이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전혀 기억이 나지 않았거든요. 팀장의 안내로 미나는 발굴 현장을 가까이서 볼 수 있었습니다. 오백 년 전 관이 거의 완벽하게 보존되어 있었고 그 안에서 나온 유물들이 정성스럽게 정리되어 있었어요. 특히 미나의 시선을 끈 것은 머리카락으로 만들어진 미투리였습니다. 꿈에서 자신을 쫓아다니던 바로 그 신발이었죠. 이 미투리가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연구원이 설명했어요. 사람의 머리카락으로 만들어진 건데 병든 남편이 다시 걸을 수 있기를 바라며 아내가 자신의 머리카락을 잘라 만든 것 같습니다. 미나는 미투리를 보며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왜 이런 감정이 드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때 다른 연구원이 조심스럽게 한 장의 종이를 가져왔습니다. 팀장님, 이것 좀 보세요. 관에서 나온 편지인데요. 편지를 펼쳐 보이자 미나는 다리에 힘이 빠져 의자에 주저앉았어요. 범수 아버지에게 로 시작하는 편지였습니다. 꿈에서 계속 들었던 그 이름이었죠. 당신은 언제나 나에게 둘이 머리 새도록 살다가 함께 죽자 하셨지요. 그런데 어찌 나를 두고 당신 먼저 가십니까? 함께 누우면 언제나 나는 당신에게 말하곤 했지요. 여보, 다른 사람들도 우리처럼 서로 어여삐 여기고 사랑할까요? 남들도 정말 우리 같을까요? 당신을 향한 마음을 이승에서 잊을 수가 없고 서러운 뜻 한이 없습니다. 이내 편지 보시고 내 꿈에 와서 자세히 말해주세요. 꿈속에서 당신 말을 자세히 듣고 싶어서 이렇게 써서 넣어드립니다. 편지에는 하고픈 말을 맺지 못한 채 종이가 닿아자 모서리를 돌려 다시 써내려가기 시작한다. 아무리 한들 내 마음 같겠습니까? 이런 슬픈 일이 하늘 아래 또 있겠습니까? 당신은 한 그곳에 가 계실 뿐이지만 아무리 한들 내 마음같이 서럽겠습니까?
연구원이 편지 내용을 읽어주는 동안 미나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마치 자신이 쓴 편지를 듣는 것 같았거든요. 편지는 죽은 남편을 그리워하는 아내의 애절한 마음으로 가득했습니다. 무덤의 주인은 이정호라는 분입니다. 팀장이 설명했어요. 범수는 이분의 아들 이름이고요. 그런데 문제는 부인에 대한 기록이 족보에서 완전히 사라져 있다는 겁니다. 미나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사라져 있다고요? 네, 보통 사대부 가문에서는 부인의 이름과 본관을 족보에 기록하는데 이정호의 경우는 그 부분이 비어 있어요. 아마 어떤 사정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연구원이 족보 사본을 보여주며 설명했습니다. 다만 편지와 유물들을 통해 부인이 확실히 존재했다는 것은 알 수 있죠. 미나는 편지를 다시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그 안에서 작은 단서를 발견했어요. 여기 보세요. 우리 범수라고 했는데 그 다음에 뭔가 더 쓰여 있는 것 같아요. 연구원들이 돋보기로 자세히 보더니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맞네요. 우리 범수와 함께 흥구에서 이렇게 쓰여 있어요. 흥구요? 팀장이 지도를 펼쳤습니다. 여기서 그리 멀지 않은 곳이네요. 혹시 아내가 그곳 출신이거나 아니면 남편이 죽은 후 그곳으로 이주했을 가능성이 있겠군요. 미나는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실마리를 찾은 것 같았거든요. 미나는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꺼내 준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 지금 어디야? 급하게 와야 할 것 같아. 준수는 놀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무슨 일이야? 목소리가 이상해. 미나는 숨을 고르며 차근차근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점쟁이를 만난 일부터 안동까지 온 이유, 그리고 지금 발굴 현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믿기 어려운 상황들까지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진정해, 미나야. 내가 지금 바로 갈게. 거기서 움직이지 말고 기다려. 준수의 목소리에서 진심 어린 걱정이 묻어났습니다. 하지만 미나는 이미 마음을 굳히고 있었어요. 당신도 와야 해. 정말 이상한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거든. 혹시 우리 집 족보 있지? 그것도 함께 가져와 줄 수 있어? 몇 시간이 지난 후 준수가 안동역에 도착했습니다. 택시를 타고 발굴 현장으로 향하는 동안 준수의 마음도 복잡했어요. 평소 미신을 믿지 않는 성격이었지만 아내가 겪고 있는 일들이 단순한 착각으로만 치부하기에는 너무 구체적이고 연관성이 있었거든요. 현장에 도착한 준수는 창백한 얼굴로 자신을 맞이하는 미나를 보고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괜찮아? 얼굴이 왜 이렇게 하얘졌어?
준수가 미나의 손을 잡자 차가웠습니다. 미나는 준수를 발굴팀장에게 소개했어요. 제 남편 준수예요. 족보를 가져왔거든요. 팀장은 정중하게 인사를 나누며 준수가 가져온 족보를 받아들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많은 것들이 명확해질 것 같네요. 팀장과 연구원들이 고성 김씨 족보를 펼쳐놓고 미나의 계보를 따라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한참을 살펴보던 팀장이 갑자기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미나 씨, 정말 놀라운 일이네요. 팀장의 손가락이 족보의 한 부분을 가리켰습니다. 이정호가 바로 미나 씨의 십사 대 조상입니다. 미나와 준수는 서로를 바라보며 말을 잃었습니다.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정확한 연결고리였어요. 그럼 이 무덤의 주인이 정말 제 조상이라는 말씀인가요? 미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팀장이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어요. 맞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중요한 발견이 있습니다. 팀장은 편지를 다시 꺼내며 흥구라는 지명을 가리켰습니다. 편지에서 언급된 이곳이 핵심입니다. 아마 이정호의 부인이 남편이 죽은 후 아들과 함께 이곳으로 이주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때 준수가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잠깐요, 흥구요? 그곳이 바로 저희 고향 근처입니다. 연구진들의 시선이 모두 준수에게 집중되었습니다. 팀장이 흥미진진한 표정으로 물었어요. 본관이 어떻게 되시나요? 준수가 대답했습니다. 안동권 씨입니다. 저희 증조할아버지 대부터 흥구 쪽에 뿌리를 두고 있었다고 들었어요. 그 순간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였습니다. 또 다른 운명의 실타래가 풀리고 있었거든요. 팀장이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연고자 확인을 위해 더 자세한 조사가 필요합니다. 준수 씨, 혹시 가문의 족보나 기록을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준수는 당황했어요. 저희 집에는 별다른 족보가 없는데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시면서 대부분 정리되었거든요. 연구원 중 한 명이 제안했습니다. 흥구 마을에 가서 직접 조사해 보는 게 어떨까요? 마을 어르신들이나 오래된 기록에서 단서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미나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왠지 그곳에 가면 모든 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다음 날 오전 미나와 준수는 연구팀과 함께 흥구 마을로 향했습니다. 작은 시골 마을에 도착하자 고즈넉한 분위기가 이들을 맞이했어요. 마을 이장님을 만나 사정을 설명하니 친절하게 도움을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오래된 무덤이요? 우리 마을에 몇 개 있긴 한데. 마을을 돌아다니며 어르신들을 만났습니다. 한 할아버지가 기억을 더듬으며 말씀해 주셨어요.
아, 소나무 숲 뒤편에 있는 그 무덤 말이구나. 우리 아버지 때부터 있었던 걸로 기억해. 권씨 문중 무덤이라고 들었는데. 준수는 깜짝 놀랐습니다. 자신의 성씨와 같았거든요. 그때 마을의 할머니 한 분이 다가오셨습니다. 그 무덤에 대한 이야기라면 제가 좀 알아요. 우리 시어머니께서 들려주신 슬픈 이야기가 있거든요. 할머니는 천천히 기억을 더듬으며 말씀하셨어요. 옛날에 이 마을 처녀가 고성 김씨 집안에 시집을 갔다고 해요. 그런데 신랑이 병으로 일찍 세상을 떠나서 그 새댁이 아이를 둘 가졌는데 하나는 낳고 하나는 뱃속에 있었대요. 그런데 둘째를 낳다가 그만. 할머니가 말을 잇지 못하자 미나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편지에서 봤던 그 내용이었어요. 더 슬픈 건 신분 차이 때문에 남편과 함께 묻힐 수 없었다는 거예요. 양반가 족보에서 이름도 지워졌고요. 할머니의 이야기가 계속되었어요. 그 새댁이 남편을 위해 자기 머리카락으로 신발을 만들어 관에 넣어줬다고 해요. 그리고 편지도 써서 함께 넣었대요. 꿈에서라도 만나고 싶다고 쓴 편지 말이에요. 미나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모든 것이 정확히 일치했거든요. 그래서 그 여인은 혼자 아이를 키우다가 세상을 떠났고 여기 친정 마을에 묻혔어요. 하지만 평생 남편을 그리워했다고 해서 이 무덤을 사랑 무덤이라고 부르기도 했거든요. 준수는 자신도 모르게 무덤 앞에서 숙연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신의 뿌리였고 오백 년 전 조상의 절절한 사랑 이야기였던 거예요. 할머니가 마지막으로 덧붙였습니다. 그 새댁이 죽기 전에 했던 말이 있대요. 언젠가는 우리 두 집안이 다시 만날 거다. 그때는 꼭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고 했다더라고요. 미나와 준수는 서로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오백 년을 기다린 조상의 소원이 바로 자신들을 통해 이루어진 것이었어요. 며칠 후 발굴 허가가 떨어졌습니다. 미나와 준수는 손을 꽉 잡고 발굴 과정을 지켜봤어요. 조심스럽게 흙을 걷어내자 관의 일부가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이정호의 관만큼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오백 년이라는 세월을 고려하면 놀라울 정도로 잘 보존되어 있었어요. 관에서 나온 작은 명정 하나가 모든 것을 증명해 주었습니다. 흐릿하지만 안동권 씨라는 글자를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 팀장이 감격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맞습니다. 이분이 바로 이정호의 부인이에요.
드디어 찾았습니다. 그 순간 미나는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마치 오백 년 동안 쌓인 모든 그리움이 한꺼번에 쏟아지는 것 같았어요. 미나는 무덤 앞에 무릎을 꿇고 오열했습니다. 할머니, 오백 년 동안 혼자 얼마나 외로우셨어요. 사랑하는 사람과 떨어져서 얼마나 그리우셨을까요? 준수도 아내 옆에 무릎을 꿇고 깊은 절을 올렸어요. 자신의 핏줄 속에 흐르는 조상의 애절한 사랑을 느끼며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조상님, 신분의 벽 때문에 함께하지 못했던 그 사랑이 저희를 통해 다시 이어졌어요. 준수의 목소리도 떨렸습니다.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사랑이 오백 년을 뛰어넘어 저희를 만나게 해주셨구나. 이제 다시는 떨어지지 않게 해드릴게요. 연구팀은 두 무덤을 함께 모시기 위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현대적인 합장묘를 조성해서 이정호와 부인을 나란히 모시기로 한 것이죠. 미나는 이정호의 관에서 나온 편지와 머리카락 신발을 부인의 관 옆에도 함께 넣어달라고 부탁했어요. 이제 할머니도 할아버지의 마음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할아버지도 할머니가 만들어주신 신발을 신으실 수 있고요. 합장 의식이 거행되는 날 미나와 준수는 정성스럽게 제사상을 차렸습니다. 오백 년 만에 다시 만나는 부부를 위한 특별한 상차림이었어요. 미나가 향을 피우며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신분의 차이로 이루지 못했던 사랑을 저희가 대신 완성해 드릴게요. 이제 영원히 함께 계세요. 준수도 숙연한 목소리로 덧붙였습니다. 두 분의 사랑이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 저희를 만나게 해주셨어요. 할머니께서 마지막에 하신 말씀처럼 저희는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바람이 불어와 촛불이 흔들렸지만 꺼지지 않았어요. 마치 두 조상이 축복을 보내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미나는 처음으로 완전히 평안한 잠을 잤습니다. 머리카락 신발이 나오는 악몽은 영원히 사라졌어요. 대신 꿈에서 한복을 입은 아름다운 여인이 나타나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여인의 얼굴은 미나와 닮아 있었고 그 옆에는 온화한 눈빛의 남성이 서 있었어요. 두 사람은 손을 잡고 고맙다는 인사를 건넸습니다. 몇 달 후 미나는 임신 소식을 들었습니다. 준수와 함께 합장묘를 찾아가 벅찬 마음으로 좋은 소식을 전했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두 분의 사랑 덕분에 새 생명이 찾아왔어요.
오백 년 전에는 아이를 낳다가 이별하셨지만 이번에는 건강하게 낳아서 행복한 가정을 꾸릴게요. 일 년 후 건강한 아기를 안고 무덤 앞에서 차례를 지내는 가족이 있었습니다. 미나가 아기를 품에 안으며 감격스럽게 말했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오백 년을 기다려서 저희를 만나게 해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이 아이가 두 분의 사랑을 계속 이어갈 거예요. 준수도 아내와 아이를 따뜻하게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우리의 만남이 우연이 아니었구나. 오백 년 전부터 정해진 운명이었어. 바람에 흔들리는 소나무 가지 사이로 따뜻한 햇살이 비춰왔습니다. 시간을 뛰어넘은 진정한 사랑이 마침내 완성된 순간이었어요. 그들의 사랑은 이제 새로운 세대로 이어져 영원히 계속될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인연, 정말 소중하죠. 오백 년을 뛰어넘은 이 사랑 이야기에 감동받으셨다면 좋아요 버튼으로 마음을 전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만의 특별한 인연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구독하시고 함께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만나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